안녕하세요. 이태리하는 건물주 지성근 소장입니다. 오늘은 10일차입니다. 어제 9일차에 바닥 보일러 배관 작업과 위에 보일러 한 대를 더 얹혔습니다. 기존에 3층, 4층을 같이 쓰고 계셔서 보일러 한 대로 난방을 같이 하셨는데요. 저는 나중에 4층이 따로 세를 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미리 보일러를 분리해 놨습니다. 오늘은 이제 밑작업만 해놓을 거고요. 이제 부분 부분 테이핑 안 된 곳과 지하도 지금 배수판을 깔아놨어요. 내일 몰탈을 타설할 건데 몰탈을 타설할 준비를 하러 또 직접 이렇게 왔습니다. 사실 이런 단열재 관련된 내용이나 그 밖에 이제 제가 이 공사를 준비하면서 공부한 내용들을 많이 공유하고 싶은데 진짜 요즘에 새벽에 나와서 기본은 집에 들어가는 게 10시, 11시더라고요. 다음 공정도 준비해야 되는데 제가 현장에서 직접 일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영상은 나중에 카테고리별로 좀 나눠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찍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를 한번 보시면 좋은데 한번 내려가 볼까요? 지하입니다. 보이시나요? 환공포증이 있으신 분들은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바닥에 깔려있는 검정색 판은 배수판이라는 건데요. 계란판처럼 생겼죠. 구멍이 뚫려 있지 않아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밑에서 올라오는 습을 위로 올라오지 않게끔 어떻게 보면 한번 방어를 해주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습이 올라오면 밑에서 고이고 그 습이 빠져나갈 집수정을 만들어줘야 되는데요. 제가 요거 배수판을 설치한 이유는 결로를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지하 바닥은 보통 평균 11도에서 12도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건물이 6월부터 9월까지 고온 다습할 때에는 밖에 덥고 습기를 많이 머금은 공기가 들어와서 바닥에 차가운 바닥과 만났을 때 결로가 생겨서 이 바닥이 여름철에 다 젖더라고요. 제가 건물을 알아보러 왔을 때도 여름철이었는데요. 그래서 방법을 알아봤고 이렇게 배수판에 깔고 이 위에 콘크리트 타설을 하면 배수판이 그 기존 바닥과 배수판 사이의 공간으로 인해서 그 기존 바닥의 온도가 콘크리트까지는 직접적으로 전달되지 않으니 환기만 잘 시켜주고 공기순환만 잘 시켜주면 결로를 방지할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했고 이렇게 배수판을 깔았습니다. 배수판은 500에 500mm요. 500에 500mm로 나오고요.
이렇게 깔다 보면 부분 부분 딱딱 맞지 않고 떨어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은 배수판을 그라인더로 잘라서 부분 부분 끼워 맞췄다라고 얘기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저희가 그라인더로 좀 해봤는데요. 플라스틱도 많이 튀고 이게 배수판 두께가 45mm예요. 그라인더 날이 한 번에 안 들어가서 뒤집어서 또 잘라야 되는데 이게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건 벽에서 나오는 결로나 물기를 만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테두리 부분은 물에 취약하지 않은 아이소핑크로 잘라서 붙여놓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물론 이렇게 하라고 하는 사람도 없고요. 이게 답도 아닙니다. 근데 요만큼의 공간을 이 플라스틱을 일일이 다 잘라서 넣기에는 글쎄요, 이게 만약에 딱 맞아서 들어간다고 하면 저도 그렇게 했겠어요. 근데 아무래도 자르다 보면 좀 삐뚤어지기도 하고 넣었을 때 또 공간에 틈이 생기더라고요. 그럼 그렇게 했을 때 몰타를 부으면 그 사이로 또 몰탈이 다 들어가서 밑으로 다 침투해버리면 양생하는 과정에서 크랙이 생기거나 아니면 물 빠짐 현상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그냥 이렇게 기밀로 시공해 놨습니다. 물론 벽에서 나오는 결로수를 떨어뜨려서 밑으로 들어가게 하는 의도라면 절대 이렇게 하면 안 되겠지만, 저는 일단 바닥의 온도와 여름철 고온 다습한 온도가 만나지 않기 위해 작업을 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을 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일 이 위에다가 콘크리트를 타설할 거고요. 내일 이 위에다가 몰타를 타설할 거고요. 몰타를 타설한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현장에 온 건 요 이렇게 테두리 부분에 이제 우레탄 폼이 조금씩 튀어나와 있는 부분들을 잘라내기 위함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하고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